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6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네게 왔노라. 6절까지만 봉독했습니다. 27절 끝절까지 본문이고 제목은 하나님 나라의 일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 오늘 본문이 길지만 이 내용은 간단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 조금 전에 봉독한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내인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인 게르솜 또 엘리에셀을 데리고 이 모세를 찾아왔다 하였습니다. 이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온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여기 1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이 일을 들었기 때문에 자기가 들은 것을 이제는 직접 자기의 눈으로 보기 위해 모세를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모세의 아내와 두 아들을 함께 데리고 찾아왔다 그랬습니다. 그때 두 아들이 왔는데 한 명의 이름은 게르솜, 게르솜, 한 명은 엘리에셀. 그 이름의 뜻은 3절과 4절에 나와 있습니다. 게르솜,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라는 뜻이고, 엘리에셀 4절의 말씀대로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구원하셨다, 엘리에셀이라는 뜻입니다. 이드로가 모세를 직접 찾아왔는데 찾아왔기 때문에 자기의 두 눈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을 이제는 보게 된 겁니다. 왔기 때문에 보게 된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가야 보는 겁니다. 가야. 이드로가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셨다 하는 말을 들었어도 그것을 직접 가서 보지 못하면 그저 들은 얘기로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건지셨다고 하더라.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셨다고 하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다고 하더라. 그저 귀로만 듣는 겁니다. 귀로만. 하지만 직접 가서 그 가는 데 있어 수고가 따르고 힘이 들고 하지만 직접 갔으니 이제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직접 보고 하나님이 하신 그 역사 가운데 또 본인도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가야 보는 겁니다. 또 가면 보게 되는 겁니다. 가면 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그 아들을 고쳐주실 때에 믿음을 가지고 가라, 믿음을 가지고 가라 그랬습니다. 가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다 고쳐놔 주신 역사를 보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믿음을 가지고 가라 라고 하셨는데도 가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는 여전히 자기 아들이 병들어 있는, 여전히 아파서 누워있는, 골골대고 있는 그러한 것밖에는 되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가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이드로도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지금까지는 들었지만 이제는 직접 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모든 것들을 이제는 보게 되는 겁니다. 그 속에 참여하는 겁니다. 참여. 그래서 가지 않는 자에게는 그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평생 남의 얘기가 되는 겁니다. 남의 얘기. 가지 않으면 남의 얘기밖에 안 돼요. 다른 사람에게 역사하신 하나님밖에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하나님이 아무개에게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하셨다더라. 남에게 역사하시고 남에게 일하시는 하나님밖에는 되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가면 나도 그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7절과 8절에는 이제 모세가 그의 장인을 맞이하고 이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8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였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장인을 만났을 때 뭐 딴 얘기하지 않고 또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뭐 자기 아내가 잘 있었는지, 자녀들은 어땠는지 뭐 그런 거 서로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행하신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자기 장인에게 다 말했다 하였습니다. 그러나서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에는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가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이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예, 이제 내가 알았도다. 와서 보니 알게 되는 겁니다. 듣기만 했지만 이제는 내가 알았다. 이제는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예, 이드로가 쭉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그 은혜가 뭔가? 애굽 사람의 손에서부터 구원해 주신 것, 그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이다 하고 지금 이드로가 함께 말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할 때에 지금도 광야 생활이고 앞으로도 광야길을 가야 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베푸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비록 광야에 있지만 감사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그 가운데서도 힘을 내서 또 광야길을 끝까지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에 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죽었어야 되는, 또 죽을 수밖에 없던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이 건져내 주셨구나. 하나님이 죽음에서부터 건져내셨으니 하나님께서 비록 우리가 이 광야 가운데 있지만 이 광야에서 분명히 죽지 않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시려고 애굽에서부터 건져내셨겠는가? 그 하나님이 하신 은혜를 생각할 때에 광야길에서 힘을 내어 갈 수 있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그처럼 건져주신 것처럼 지금도 앞으로도 이 광야길 무사히 통과할 수 있게 분명히 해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할 때에 또 힘을 낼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 또 출애굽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가 출애굽 사건과 광야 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는데, 특별히 우리 또한 광야와 같은 이 세상 또 지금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지금도 또 계속해서 하나님이 건지실 것이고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다 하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나온 시간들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망하게 하시려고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겠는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나를 건지셨는데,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이끄셨는데, 아까 두 아들의 이름이 그거였지 않습니까? 게르솜, 내가 나그네가 되었다. 내가 나그네가 되었다. 하지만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 내 아버지의 하나님, 다시 말해 우리 앞서간 신앙의 선진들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구원하시고 건지신 그 하나님께서 나도 똑같이 구원하시고 나도 똑같이 건지시고 이스라엘 백성 광야길 통과할 수 있게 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똑같이 통과하실 수 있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이 광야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모습을 통해 받아야 되는 교훈인 겁니다. 그래서 이드로가 그 하나님의 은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고 건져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또 모세와 함께 쭉 대화를 나눴고, 그리고 나서 12절에 보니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드로와 또 모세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했지만 그저 말로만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기 때문에 제물을 바쳤습니다. 번제물을 드리고 희생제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제물을 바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저 참 고마운 일이었구나, 감사한 일이었구나 생각만 하고 말로만 그친 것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지내고 그리고 나서 또한 이 장로들과 함께 떡을 먹었다. 함께 떡을 먹으며 교제하는 겁니다. 함께 떡을 먹으며 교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러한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거고 사람들과 화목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는 거예요. 번제물, 우리가 특별히 회개할 때 구약시대에 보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 내가 그동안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하고 죄지었던 거에 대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면서 죄를 회개하고 그만큼 하나님과 화목하는 겁니다. 또 사람들과 함께 떡을 먹으면서 사람들과도 교제하며 화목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다, 그 은혜에 감사한다 할 때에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화목해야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성도는 화목해야 하는 직분을 다 받아가지고 있는데 또 고린도후서 5장 이랬죠. 고린도후서 5장에 보면 화목해야 하는 직분을 가지고 있다. 성도에게는 우리는 다 화목해야 하는 직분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 모든 사람들과도 화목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감으로써, 내가 이 모임에 함께함으로써 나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화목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참된 성도인 겁니다. 내가 감으로 인하여서 자꾸만 불화가 일어나고, 내가 감으로 인하여서 다툼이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시기가 생기고, 그것은 성도의 직분, 화목케 하는 직분을 바로 감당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직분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누가복음 그 9장 마지막 절에 그랬지요. 9장 그 50절인가요? 마지막 절에 너희 가운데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그랬습니다. 소금을 두고. 소금이 딱 들어가면 막 빳빳했던 그러한 이 식물들이 부드러워지는 겁니다. 연해지고, 소금이 없을 때에는 여러 가지 식물들이 딱딱하고 빳빳하고 뻣뻣하고 했지만 그 가운데 소금이 들어감으로 인하여서 모든 것이 풀어지고 부드러워지고 연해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소금과 같이 될 때에 참으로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하는, 또 화목하게 지내는 그러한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소금, 녹아지는 거지요. 녹아져야 돼요. 녹아지는 것이 소금인 겁니다. 소금이 그대로 있으면 그 식물들에게 오히려 상처만 입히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손해만 줘요. 소금이 들어감으로 인하여서 그 소금이 날카로운 걸로 인하여 서로 찢기기만 하고 상처만 주고 아픔만 주는 거지만, 소금이 녹아지면 모든 것이 다 부드러워지고 화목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이 부드러워지려고 우리 자신이 다 녹아져야 돼요. 우리 자신이 다 없어져야 되는 겁니다. 소금이 녹아서 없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다 녹아지고 다 없어지고 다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에 녹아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닫고 그 은혜를 알 때에 내가 없어지는 겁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내가 여기까지 온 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구나. 내가 이만큼이라도 만들어진 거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정도라도 됐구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깨달을 때에 다른 사람들과 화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금을 생각할 때에 녹아져야 된다. 내가 없어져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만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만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그때에 화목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들과 화목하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러한 생활의 또한 결과인 겁니다. 그래서 이드로가 사람들과도 떡을 나누면서 화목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며 또 하나님과도 또 화평케 된 겁니다. 13절에서 16절, 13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은 이제 이튿날이 되었는데 이드로가 쭉 지켜본 겁니다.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려고 앉아 있었더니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었고, 그래서 모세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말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너가 홀로 앉아 이 모든 일들을 하고 있느냐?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너의 곁에 서 있느냐? 그러니 모세가 15절에 장인에게 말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오는 겁니다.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법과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그러니 17절에 이드로가 말하는 겁니다. 너가 지금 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 예, 옳지 못하다. 왜냐하면 18절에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할 것이다. 이 일이 너한테는 너무나 중한 일이고 혼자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기 때문에 너도 기력이 쇠할 것이고 또 아침부터 저녁까지 서서 자기 순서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그 백성들도 다 기력이 쇠하고 다 지칠 것이다. 그러니 옳지 못하다 하면서 이제 조언해 주는 겁니다. 뭐라 조언하는가? 19절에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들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이드로가 방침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근데 방침을 가르쳐 주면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까 19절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아무리 이드로가 좋은 방법을 말해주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이 모든 일들이 잘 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지만 된다. 그러니 이드로의 조언을 잘 따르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 조언을 잘 따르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시기를 바라며 이드로, 장인인 이드로의 이 조언을 잘 또 따르라 하고 이제 그 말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조언이 뭔가 여기 보니까 세 가지예요. 세 가지. 먼저는 20절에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라 그랬습니다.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라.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라. 이거는 왜 가르치는가 하면 이제 재판을 한다 하는 것은 어떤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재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생기기 전에 이 모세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잘 가르쳐서 백성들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모든 일들을 바로 처리하면 재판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아예 재판에 이르지 않도록 애초부터 올바른 것이 뭔지, 어떻게 행하는 것이 바른 것인지 그것을 잘 가르쳐 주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 스스로 올바른 일을 행하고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라 했던 것이고, 또 두 번째 조언은 뭔가 그 21절과 22절에 이 부장들을 세워라 그랬습니다. 부장들을 세우고 삼아라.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삼아라. 그래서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대신에 큰 일은 모세 너가 처리하고 작은 일들은 그들이 스스로 재판하게 하라 하고 이 부장들을 세워라 하고 조언한 겁니다. 분담해서 하라는 겁니다. 분담해서. 모세 혼자서 이 일 감당하기가 힘드니까 사람들을 세워서 그 일을 나누고 그래서 분담해서 하라. 1000명을 관리할 사람, 100명을 관리할 사람, 50명, 10명 관리할 그러한 사람들을 세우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을 세우는데 아무나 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21절에 보니 그 조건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떠한 자들을 세워야 되는가. 이러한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세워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세워서는 안 돼요. 모세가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이러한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 없으면 세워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힘들다고 해서 자격도 안 되는 사람들 세웠다가 그 일이 오히려 더 틀어지고 더 잘못되는 그러한 경우가 생길 우려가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 자격을 갖추는 것이 중요한데 어떤 자격인가? 먼저는 능력 있는 사람들 그랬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
우리 옛날에 보던 성경에는 그 재덕이 겸전하다 그랬는데, 재덕이 겸전하다. 재덕, 재주, 능력과 덕을 다 갖춘 사람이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능력만 있어서도 안 되고 덕을 끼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덕만 끼치는 것이 아니라 능력도 있어야 되는 두 가지를 다 갖춘 그러한 사람이어야 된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래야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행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부장으로서 세워지면 사람들이 볼 때에는 조금 잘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안 볼 때에는 또 그 일을 엉망으로 하고 또 그 일을 대충하고 잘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어야 되고, 세 번째는 진실한 사람 그랬습니다. 진실한 사람. 진실한 사람. 옳은 거에 대해서 또 그른 거에 대해서 진실하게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모든 것을 진실하게 판단하고 진실하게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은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 그랬습니다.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 부장으로 세워진 사람이 불의한 이익을 좋아한다. 가령 사람들에게 뇌물 받기를 좋아한다 하면 공평한 재판 할 수 없는 겁니다. 공정하게 일 처리할 수 없어요. 그러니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좋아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어야 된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갖춘 그러한 사람들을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으로 삼아라 하고 이드로가 또 조언해 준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조언은 뭔가? 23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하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하라. 23절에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하라 그랬습니다. 이드로가 지금 아무리 조언해주고 그 조언이 좋은 것처럼 여겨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잘 분별해서 하라는 겁니다. 이거 참 이드로가 겸손한 겁니다. 겸손히 조언하는 겁니다. 내가 하는 조언을 따라라. 내가 너의 장인이니 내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라. 내가 하는 조언이 참으로 좋은 것이니 따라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조언이 좋게 여겨질지라도 혹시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는 것이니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대로 하라, 감당하라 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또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드로가 이 세 가지를 잘 조언해 주었고, 그래서 마지막 24절에서 끝절까지 말씀은 이 모세가 그 장인 이드로의 조언을 잘 받고 그대로 그 모든 말대로 이제 행하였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백성 중에 능력 있는 자 택하여서 우두머리로 삼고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그래서 이드로가 이 모든 조언을 다 마치고 또 자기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다 보고 이제는 자기 땅으로 돌아갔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일꾼인데, 하나님의 일꾼, 우리도 이 세워진 부장들과 같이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일꾼들이 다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격을 갖춘 그러한 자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것처럼 우리도 각자의 위치에서 자격을 잘 갖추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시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충성되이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해주신 그 모든 일들을 이제는 직접 눈으로 보았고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고 사람들과 함께 떡을 나누며 또한 화목한 가운데 교제하였다 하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깨달을 때에 소금과 같이 다 녹아지고 없어져서 하나님과 화목하며 사람들과 화목하는 그 모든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각자의 위치에서의 모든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야 되겠사오니 참으로 능력과 덕을 겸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생활, 진실되게 모든 것을 행하는 생활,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그러한 생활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모든 일들을 충성되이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